안녕하십니까, 브랜든 히트입니다. 처음으로 보시게 될 공략은 이제 메인 미션 첫 번째, 이제 하운즈를 시작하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시작하게 될 미션인 메인 1 정찰입니다.
좋아. 이제 마지막 구역의 정찰이다.
보통 이 미션을 클리어하는 데는 그냥 천천히 가셔도 클리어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으시겠지만 좀 더 심도 있게 미션을 파악하시기 위해서는 제 공략을 보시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되기에 일단 쉬운 미션이라도 공략을 하나하나 올릴 생각이니 참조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통신 장비들을 다시 점검해. 본부, 듣고 있나? 거리 한복판에 시체가 보인다. 난민의 흔적은 보이질 않는군. 가까운 난민촌에 감염자가 있지? 여기 송신기를 작동시켜. 오염 징후에다가 난민의 흔적이 없어.
처음엔 딱히 할 게 없는데 이제 여기서부터
이거 불길하군.
이렇게 참조해 주셔야 될 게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 시작해서 오시면 여기서 코쿤이 나오는데 좀 시간이 지나서 오면 이쪽에서 나오기 때문에 일단 코쿤은 먼저 잡아주시고요.
불길한 예감이 맞았군. 이 정도면 강제 수포 지역 승리겠어. 재장전 엄호하라.
자, 다음으로 이제 이 위치쯤 가버리면 여기 이쪽에 문이 열리면서 몬스터들이 나옵니다.
발견 즉시 처리할 수밖에. 근처도 수독할 준비를 해봐.
그리고 뭐 여기도 보시면 몬스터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 breeder들이죠. 하나하나씩 다 잡아주십니다. 이렇게 천천히 잡으면서 가는 이유는 이제 어디서 뭐가 나오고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걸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일단 이 위치까지는 지하철 앞까지는 안 찍었으니까 일단 여기까지 오면 이쪽에서 문이 열리고 전방 그리고 우측에서 몬스터가 나옵니다. 이거는 참조해 주시고 이제 총 어디서 나오는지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앞으로 가시고 이제 이쯤에서 지하철 밑에서 몬스터가 나오는데 이미 찍었나 보네요.
저쪽도 난리군. 정신 똑바로 차려. 이제 단순한 정찰 임무가 아니야.
여기서도 확률로 여좀이 나옵니다. 자, 이쯤에 찍으시면 이제 이 문 쪽에서 몬스터 나오죠. 두 곳. 그리고 여기 좌측에서 코쿤. 그리고 여기 이 자식들은 어디서 나오냐면 여기 전방 이 벽 넘어서 졸라 뛰어옵니다. 이거를 이 세 군데에서 나오니까 이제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어디서 나오냐고 애들한테 묻지 마시고 이 세 군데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하나 더, 그리고 여기도 가끔씩 문이 열리던데 뭐 딱히 중요한 놈 나오지 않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문 두 개 있으니까 일곱 군데로 보시면 되고, 자, 일단 띄워주시면 자, 이쯤 되면 몰크리킷이 나오는데요. 여기 보시면 저쪽 문에서 여좀, 그리고 저 길 끝에서 또 애들 나옵니다. 여좀이 나오는 거는 확률이기 때문에 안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한 8, 9군데에서 나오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어쨌거나 여좀 무조건 나옵니다. 어떻게 10중 이제 10에 9은 이제 아까 여기서 지금 몰크리킷이 나오는데 이제 활력이 좀 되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빠지시면 여기가 이제 한 줄로 애들이 한 줄로 모여가지고 애들이 길막을 하면 애들이 다 서 있거든요. 그래서 1대1 하시기엔 가장 좋은 장소입니다. 아니면 좀 활력이 좀 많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보통 여기로 가죠. 저기는 좀 가기가 힘들어가지고 백 스텝 밟기가 좀 힘듭니다. 손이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이쪽으로 오셔서 여기 구석을 등지고 실피를 피시면서 그냥 칼치기와 동시에 총질을 해주시면 오래 버틸 수 있습니다. 솔플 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빨리 깨시는 분들이 하시는 방법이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어느 정도 정리됐군. 저 건물로 진입하자.
자, 다음으로 알려드릴 거는 이제 수리 캔슬 모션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수리 버튼을 누름과 동시에 앞으로 달려주시면 이제 수리는 하고 이제 막 뚝딱거리는 소리는 안 합니다. 그런 모션을 안 취하니까 참조해 주시면 되겠고, 자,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 문이 열리면서 크루더가 100% 확률로 나오는데 딱히 신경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게 점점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지는 걸.
일단 다 잡아주고 가시죠.
고립되었다가 감염된 생존자들이군.
자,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 문에서 여좀 두 마리가 100%로 나오는데, 이제 여기 이동을 찍으시면 여기 크루더와 함께 저쪽에서 여좀이 두 마리 튀어나옵니다.
무시해. 탄약을 아끼라고.
자, 그걸 참고해 주시고
놈들의 고치들을 발견했다.
여기 애들은 무시하셔도 됩니다.
어느 정도의 레벨인지는 모르지만 이래가지고는 백신을 안 맞은 민간인들은 가망이 없어.
자, 넘어갑시다. 자, 탄이 없으니까 탄을 타주시고,
잊지 말고 송신기를 작동시키고 이동해.
예상보다 감염 속도가 빨라요. 이젠 이 필리핀도 안전하지 않은 것 같군요.
그래, 이젠 정찰이고 뭐고 한시바삐 여길 떠야겠어.
자, 이 문을 열면은 뭐가 나올까요? <laughs> 뭐 다 아시다시피 여좀이 나오는데, 여좀을 잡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문을 열면 일단 잡히겠죠? 기분이 나쁩니다. 기분이 안 나쁘시려면 이제 2명 이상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 문을 열면 다른 뒤에 한 명이 쏴주신다거나, 아니면 문을 열면 다른 사람이 잡아준다거나, 이제 세 번째 방법은 혼자서 다 처해먹을 수 있는 방법인데, 자, 일단 벽에 붙으시고 문을 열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쏴줍니다. 애들 아까 여좀이 가만히 있었죠. 보통 열면 바로 달려드는데 여기 있으면 여좀이 인식을 못합니다. 이런 식으로 쏴주시거나 아니면 앞으로 가셔서 잡기 이렇게 해주셔서 잡으시면 되죠. 유용하게 먹힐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보통은 그냥 천천히 가셔도 상관없지만 이제 달려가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확률로 여좀 아니면 코쿤, 남좀이 나오는데 이번엔 코쿤이 나왔죠. 오래 끌면 불리합니다. 최대한 빨리 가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쯤 여기 위치로 찍으면 여좀이 나오는데 여좀 위치는 이제 다 밀고 거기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좀 늦으신 분들은 이렇게 몹이 몰려있으면 꽤나 힘든 상황이 나오니까 이렇게 스페이스 연타로 모션 캔슬을 통해서 상자를 밀어주시고, 이제 아까 이 위치쯤 가면 여기 있던 애들 다 죽습니다. 자, 아까 이 위치를 찍으면 이제 뭐야 하면서 다른 애들이 막 계속 대사가 나왔는데 그때 여좀이 나오거든요. 여좀이 어디서 나오냐면 저 건물 위에서 뛰어내립니다. 그리고 이쪽에 착지를 하는데 이제 2명 이상 가시는 분들께서는 여기 2명이 같이 달리셔도 되고 혹은 여기서 딜을 넣으셔도 됩니다. 그냥 이런 폭발류 무기로 해주시면 애들이 쉽게 녹아내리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아까 그 위치 찍어서 여기 여좀이 나오면 이 여좀을 빠르게 제거해 주시면 이제 상자를 밀고 다음 장소로 가기 가장 쉽죠. 근데 여기 딜도 중요하지만 여기 이 미는 사람의 역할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셔서
마지막 지역이야. 주유소 안에 있는 송신기를 작동시켜. 송신기를 작동시키겠다.
자, 여기 마지막 구간에서는 이제 도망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다 잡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방법인 다 잡는 방법은 일단 데미지가 나오셔야 좀 수월하게 잡을 수 있고,
지금 당장 지원은 힘들겠지만
갑자기 여좀이 나온다거나 하는 경우가 있는데 다 나오는 타이밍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참조해 주시면 정찰 미션을 정말 쉽게 깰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제한 시간이 나오는데요. 2분 10초가 되면 여기서 Tyrant, 그리고 여기 또 저기서 Tyrant, 저 끝에서 Tyrant, 그리고 여기 쉘퍼 이렇게 두 마리 이렇게 나옵니다. Tyrant는 고정인데 쉘퍼는 망치 쉘퍼, 화염 쉘퍼가 랜덤으로 나오기 때문에
놈들은 올 방향을 정하고 오지 않는다고.
일단 화염 쉘퍼가 나오면 그나마 좀 상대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그냥 가만히 있어도 알아서 애들이 찾아오는 서비스를 해주니까 굳이 뭐 찾으러 가실 필요는 없고요. 자, 일단 Tyrant는 딱히 문제가 되지 않으니까 쉘퍼부터 먼저 잡아줍시다. 자, 쉘퍼를 다 잡으셨으면 몹이 많은 경우에는 도망치면서 딜을 하시는 게 가장 좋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딜이 나오기 때문에 자랑이 아니라 어쨌든 잡아주시는 게 좋기 때문에. 자, 이쯤 되면 이제 몰크리캣이랑 좀 있으면 여좀이 나올 겁니다. 지금 1분 20초, 22초인데 1분 20초 때 이제 각 구역에서 확률로 여좀이 나오거든요. 여좀 무조건 나옵니다. 이제 20초가 되면 이제 사각지대를 확보하지 마시고 웬만하면 이제 시야를 넓게 보시고 등지면서 싸우시는 게 좋습니다. 중보를 다 잡으시는 상태에서 너무 구석으로 몰리면 불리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도망치면서 딜을 하시는 게 좋고, 너무 많다, 그리고 코쿤도 많고 여좀도 많다, 그러면 벽을 넘으면서 도망치셔도 되고, 대신 벽을 넘는 이 순간까지, 지금 이 타이밍까지도 여좀이 잡을 수 있으니까 이제 여좀이 너무 가까이 붙었으면 이렇게 벽을 넘어서 피하신다기보다 일단 쉴피로 등지면서 싸우시는 게 좋습니다. 이 쉴드 피스톨이 좋은 게 이제 칼치기 아니면 잡기 이런 것까지 전부 막아주거든요. 이제 못 막는 거는 뭐 중복 공격하는 거 뭐 이런 것까지 커버가 안 되니까 쉘퍼 미사일이라든가 이런 거는 쉴피로 못 막습니다. 굳이 막으려고 하실 필요도 없고 막을 수도 없는 게 쉴드 피스톨이라서, 대신 이제 쉴피가 막을 수 있는 거는 쉘퍼, 로켓 쉘퍼의 곡사포 있잖아요. 그거는 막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정찰이 무사히 클리어가 됩니다. 다른 방법도 있지만 이제 여기 구석으로 이 건물 안으로 들어가시면 이제 아무 빠져나갈 수 없는 길이 생기는데, 이제 여기에 몬스터들을 끌고 쉴드 피스톨로 막아버리시면 그냥 무난하게 클리어하실 수 있죠.
CFE 브라보 팀은 통신이 두절됐고
자, 그거는 다음 판 솔플 타임 어택 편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다음 임무가 정해진 것.